안녕하십니까. 평창 잘 아시죠? 지금 가고 있는 곳은 평창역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평창군 용평면 백옥포리 6-1 일대입니다. 일전에 제가 해당 지번의 그 전원주택 매물만 좀 고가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상황 변동이 좀 많았습니다. 가격도 많이 내렸고 포함되지 않은 임야도 이번에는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쇼츠 영상으로 변동사항을 올려드렸더만은 상세한 내용을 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다시 현장 방문해서 현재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지금 촬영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왼쪽에는 영동고속도 속사 IC 아시죠? 그 속사의 이름을 따서 그쪽에서 내려오는 물이 바로 이 속사천인데요. 좌측에 속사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도로는 강변으로 해서 이어지는 도로인데요. 제가 대로변에서 다리를 건너서 이 속사천을 좌측으로 두고 해당 물건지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매물은 총 7필지입니다. 대지 한 필지와 도로 3필지, 임야 3필지, 총 면적이 9050평입니다. 왼쪽 하천을 잠시 보기 위해서 잠시 정차하겠습니다.
저기 왼쪽 좌측에 빨간 지붕이 본 그 물건입니다. 자, 물건지에서 바로 앞에 보면 이 속사천이라고 합니다. 속사천. 수량이 굉장히 많고 물도 굉장히 맑습니다. 자, 도로는 진입로이고요. 저쪽 오른쪽 끝에서 이 속사천을 끼고 좌측에 끼고, 그리고 이 비포장도로죠. 비포장도로를 지나서 이 밭 한가운데로 올라가다 보면 저 산 밑에서부터는 포장되어 있습니다. 포장도로이고, 그리고 해당 필지, 해당 물건지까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목적지로 갑니다. 여전히 왼쪽이 속사천이고 오른쪽에는 밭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는 제방이 도로로, 현황상 도로로 됐네요. 자, 옛날부터 있었던 도로이고 밭 가운데 해당 필지에 도로를 개설해서 3m로 해서 다시 또 우회전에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약간 포장도로입니다. 도로의 폭은 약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토지의 모양을 전체를 보여드릴 건데요. 임야가 굉장히 큽니다. 바로 집 뒤에 있는 뒷산인데요. 산 위에 올라가면 평창역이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자, 목적지에 다 왔네요. 저 앞에 말씀드린 빨간 지붕집입니다. 자, 화살표 방향이 제가 들어온 진입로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토지가 굉장히 커서 드론을 멀리 띄워서 전체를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위치에 하얀 점선으로 표시한 영역이고 빨간 실선은 주택이 있는 자리입니다. 현위치에서 바로 앞쪽에 도로가 있고 도로는 사유지입니다. 그리고 6-1번부터 해당 필지 7필지 총면적 9,000평이 넘네요. 본 매물이 최초 등록할 당시에 그때 단독주택, 전원주택만 현재 매가로 진행을 했었습니다만은 사정 변경이 돼서 뒤에 있는 임야와 도로, 지분 전체까지 해서 전체 총 7필지를 다 합친 가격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 해야 되나요? 현재 가격에 임야가 포함됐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간에 상대적으로 평당 단가는 38,000원으로 급격히 가격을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주택 내부는 방 2개이고 다용도실 2개, 욕실 1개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 인덕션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지하수이네요. 건축연도는 2019년도 7월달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경량철골조의 트러스 구조입니다. 그리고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지역이네요. 자, 영상에 보시면 그러니까 집 앞이죠. 집 앞에 지금 영상에 보시면 오른쪽에 나무들이 굉장히 가로수처럼 길게 높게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여기가 산 3-3입니다. 앞에 약간 방풍림 같기도 하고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앞에 이렇게 가림막처럼 저렇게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면 이 나무들이 굉장히 멋있게 보입니다. 특히 겨울에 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매물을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기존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본 매물에 대한 것은 전속 중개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재배포하시는 것은 삼가해 주실 걸 당부드립니다. 매물에 대한 궁금한 내용은 강남부동산중개 02-545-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